이천십구 웹진 시인광장 선정 올해의 좋은 시 수상 최금진 시인의 그 누가 고양이 입속에 시를 꺼내 올까, 이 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시도 한기석 시인의 음시와 비교해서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시예요. 그러니까 누가 고양이 입속에 시를 꺼내 올까. 그런데 왜 고양이 입속에 시를 꺼내 올까 이렇게 말했냐 이 말이에요. 고양이 입속에 시를 꺼내 올까. 개의 입속에 시를 꺼내 온다고 그러대요. 사람이 입속에서 시가 나오지 고양이가 무슨 뭐 말을 해요?
말을 안 하니까 고양이가 영물이잖아요.
음. 예,
그래서 시인들이 고양이에 대한 시가 엄청 많아요.
맞습니다.
네, 꼭 시 같거든요, 고양이가.
시인이 시를 쓰는 것 중에서 개는 살랑살랑살랑살랑 하면서 그래도 아부라도 하잖아요.
네. 네.
고양이는 슬슬 돌아다니면서 아주 많은 그 사랑을 주지 않으면 잘 자기한테로 다가오지 않는 짐승이에요, 이게.
네.
그래서 이게 또 요물 같은 거야. 마귀 할멈 같고.
고양이가 호랑이과잖아요.
그렇죠.
혼자 다니고 잘 곁을 안 주고.
예. 예, 무리로도 안 다녀, 잘.
예, 예,
예, 그러면서 요물 같고 그러기 때문에 그 입속으로 있는 것이 잘 나오지를 않아요.
네,
그러면서 고양이는 빠르게 가요, 느리게 가요? 그냥 슬슬 눈치 보고 가듯이 이렇게 언어가 이렇게 옮겨가는 거야.
예. 갑자기 화살처럼 뛰어가잖아요, 또.
음, 날카롭게 한번 짖으면은 호랑이 같이 그 포효를 한다든지 냐옹 하고 짖으면은 그때 언어가 나온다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그 고양이 입속에 시를 꺼내올까 하는 것은 저 암흑 속에 들어있는 저렇게 그 말을 하지 못하고 아주 사람을 갖다 요물처럼 약 올리고 있는 그 속에 있는 언어를 어떻게 꺼내올까? 언어가 그만큼 시인의 상상 안에서 구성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이 말은.
음, 그렇죠.
예, 어떤 좋은 문구를 하나 이렇게 해놔 놓으면 지나가다가 얼른 그거 어디다가 조금이라도 뺏겨놔야지. 안 그랬다가는 갔다 와서 어디다 붙여갖고 써야지. 그러면은 그거 아마 다 사라져요.
네.
남아있질 않아. 그거 조각조각 맞춰가지고 나중에 시 한 편 거기다 낀 거는 걔가 쉬운 것이 아니잖아요.
네.
이게 다 혓바닥으로 붉은 장미를 피워 물고 조심조심 담장을 걷는 언어는 고양이. 깨진 유리병들이 거꾸로 박힌 채 날선 혓바닥을 내미는 담장에서 줄장미는 시뻘건 문장을 완성한다. 혓바닥으로 붉은 장미를 피워 물고 그 말은 혓바닥이라는 것은 인간이 하는 말이잖아요. 말을 내놓는 그 입이잖아요.
음.
거기에서 붉은 장미는 아름다운 꽃, 하나의 언어가 찐 단어로서의 구성돼 갖고 있는 장미.
선명하게 피어오르는 욕망과 모든 선망과 이런 것을 담고 있는 아름다움의 상징.
그렇죠. 그 상징을 물고 조심조심 담장을 걷는 언어는 고양이다 이 말이죠. 슬금슬금. 옛날에 보면은 담장 같은 데다가 보통 그 장미를 갖다 이렇게 담장 옆에다가 가시, 가시도 나와 있고 아름답기도 하고 두 가지가 동시에 볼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가시는 외부의 적을 막기 위해서 한 거고, 아름다움은 내가 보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그 장미는 그 두 가지를 다 갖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담장에다 심는데, 거기다 이제 보통 그 도둑도 막기 위해서 담장 위에다가 철조망 같은 것도 치고, 옛날에 유리 깨진 병도 거기다가 뭐 시멘트에다 버물러서 이렇게 해놓기도 하고, 그거를 걸어간다는 건 뭘 말해?
네. 네.
담장을 슬금슬금 걷는다는 것은 그만큼 언어가 조심조심 그렇게 빨리 다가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네. 음.
이 상상력이란 것은 그만큼 깨지기가 쉽고 다치기가 쉽다. 이 말을 지금 이렇게 한 것이에요. 그래서 혓바닥으로 붉은 장미를 피워물고 조심조심 담장을 걷는 언어는 고양이지 않냐. 너는 정말로 사람을 힘들게 하는 어떤 대상이야. 어.
요물이야.
예, 요물이야.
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깨진 유리병들이 여기 나오잖아, 이제. 그러니까 깨진 유리병들이 거꾸로 박힌 채 날선 혓바닥을 내미는 담장에서 줄장미는 시뻘건 문장을 완성한다. 그 줄장미가 하나하나 피어나가면서 언어가 단어에 하나하나 엮여갖고 피어가듯이
행이 되고 연이 되고. 네.
그런 시뻘건 문장을 완성한다는 것은 그 아주 선명하고 깔끔한 문장을 완성한다.
네.
예, 이런 말이 되겠죠. 경사진 지붕을 타 넘으며, 경사진 지붕을 타 넘으면 세상이 금세 빗면을 따라 무너져 내릴 것 같아도 사람은 잔인하고 간사한 영물. 경사진 지붕을 타고 넘는다는 것은 이게 곧 미끄러질 것 같은 언어의 지붕을 타고 넘으면 세상이 금세 빗면을 따라 무너져 내릴 것 같아도 언어의 세계가 금세 빗면을 타고 쭉 미끄러져 갖고 그냥 다시 못 쓰는 언어가 될 것 같아도 그 사람은 잔인하고 간사한 영물이 돼갖고 어떻게 되든 저것을 그렇게 미끄러져 내릴 것 같은 언어라는 그 영물을 잡아야 되잖아. 시인이란 사람은. 소설가라는 사람은 소설을 써야 되는 것이고, 과학자라는 것은 어떤 발견을 해야 되, 되는 것이고, 화학자는 어떤 화학 성분에 의해서 새로운 약이라든가 기타 그 어떤 것을 만들어내야 되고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사람은 잔인하고 간사한 영물이라서 그것을 하는 사람은 영물이라서 만약 저들이 쳐놓은 포획틀에 걸리기라도 한다면 구름으로 변장하여 빠져나올 것이다. 그러면은 저 언어를 포획하려고 하는 것은 누구예요?
네. 시인이죠.
시인이잖아요.
네.
근데 시인이 그 포획틀을 쳐놔놓고 머리 안에서의 그물망 같이 쫙 연구를 하고 있는데도 구름으로 변장해갖고 쑥 그냥 상상력이 빠져나가 본 거야. 이게 구름처럼 그냥 연기가 돼서 나가버리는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인생 무상보다도 더 쉽고 허무한 비유는 없으니 참 허망하잖아요.
네.
인생 무상이라는 게 얼마나 그 허무해요. 그래서 그렇게 빠져나가 보면 힘이 쭉 빠져본단 말이에요. 시인도 일하는 사람도. 더 쉽고 허무한 비유는 없으니 이 어둠을 넘어가면, 이 어둠이란 것은 그 캄캄한 은혜의 절벽을 넘어가면 먹어도 먹어도 없어지지 않는 달덩이가 있다 이거야. 그거 잘 만들어져 있는 달덩이 같은 떡, 먹어도 먹어도 없어지지 않는 달덩이가 그게 있는 거야. 언어가 그가 있다. 이런 말이죠. 거기에 몸에 꼭 맞는 둥지도 있고, 아, 맞지 않는 둥지도 있고, 나한테 맞는 것도 있고 다른 사람한테 맞는 것도 있고 또 누구누군가에 맞는 것도 있다. 다 골라 올 수가 있어. 그런데 거기까지 가는 것이가 이렇게 미끄럼들도 타고 구름으로 변장해서 빠져나가 버리고 이러기 때문에 참 쉽지 않구나.
네.
네, 이런 말이죠. 여기서 인간에게 최초로 달을 선사한 건 고양이. 인간에게 최초로 달을 선사한 건 고양이란 것은 무슨 말이에요?
그 보름달에 고양이가 탁 있으면은 달과 고양이가 엄청 신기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달을 신기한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게 이제 시고, 사물을 낯설게 보이게 해주는 거, 언어라는 얘기겠죠. 네.
그러니까 그 인간에게 최초로 달을 선사한 것은, 달이라는 것은 상상력과 세계의 그 환상을 갖다가 이렇게 그 바라다 볼 수 있게끔 항상, 햇빛이라는 것은 먹고 살기 바쁘니까 그냥 정신없이 돌아다닌다고, 밤이라는 것은 캄캄해 옛날에 불도 없고 누워서 이렇게 쳐다보면 저거 뭘까 하고 생각하는, 그걸 생각하게끔 하는 것이 그 달이잖아요.
네. 달 뜨는 밤에. 네.
그래서 인간에게 그래서 상상을 최초로 선사한 것은 저 언어다 이거야.
네.
저거이 뭘까 하고 물어본 데서부터 언어는 나왔으니까.
네.
저 빛은 뭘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랬잖아요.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었다. 빛이라고 벽을 말로서 명명을 하니까 빛이 있었다. 말로 해서 질서를 잡음으로써 천지창조가 돼가 분류가 됐었다. 그전에는 그럼 없었냐? 다 있었지만 뭐라고 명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은 혼돈의 상태였다. 그래서 암흑과 혼돈으로 있었던 것을 음과 양같이 빛과 어둠으로 나누잖아요. 궁창과 이렇게 나누잖아요. 이것을.
네.
분류를 시킨단 말이에요. 언어로서. 그러듯이 빛이라든가 해라든가 달이라든가 이렇게 어떤 것을 상상에 의해서 만들고 규정을 지어나가는 과정같이 언어도 그렇게 한다. 음. 비유가 아니면 거들떠보지도 않을 테니 흰 접시에 싱싱한 물고기 한 마리 올려놓는다. 물고기 한 마리가 결국은 뭐겠어요? 언어겠죠. 싱싱한.
싱싱한 거.
음, 흰 접시 위에는 뭐예요?
예. 지면이 되겠죠.
그렇죠. 원고지.
예.
그래서 비유가 아니면 거들떠보지도 않을 테니, 비유라는 것은 뭐야? 이것은 무엇이다? 언어의 언어를 보태서 더 선명하게 말해주는 거잖아요.
음, 거 대비로서, 예.
예, 그래서 비유가 아니면 거들떠보지도 않을 테니 흰 접시에 싱싱한 물고기 한 마리 올려놓는다는 것은 그런 비유가 아닌 정말로 새로운 언어를 한 마리 딱 위에다 올려놔. 물고기 한 마리가 접시에 올라오면 그 파닥파닥 되는 물고기가 올라오면 어떻게 됐어? 언어는 지느러미를 펄럭이며 하늘로 날아가고. 무슨 말이야?
상상이 더 상상을 자유롭게 여행을 한다는 거죠.
예, 지느러미라는 것은 이게 날개가 되는 거잖아요.
네.
언어가 날개를 달았다는 거야. 이게 지느러미로 인해 갖고 날개짓 하듯이 바다를 막 헤엄치고 다니듯이 하늘로 날아간다는 것이지, 그 상상이요.
네.
입으로 붉은 장미들을 활짝 피워낸다. 야옹. 그때서 야옹이란 말이 나오면서 언어가 나오면서 나는 언어야, 장미야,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것이죠. 예. 그러면은 언어는 지느러미를 펄럭이며 하늘로 날아가고 상상이 이제 하늘로 날아갔잖아요.
네.
마을은 접시처럼 환하다. 마을은 접시처럼 환하다는 것은 그 시의 마을이잖아요. 언어의 마을이잖아요. 거기에 접시처럼 환하고 가장 높은 지붕 위엔 고양이 한 마리, 거기에 딱 요물 같은 언어가 하나 딱 있다 이 말이죠.
거기에 달이 탁 떠 있고,
그렇지요. 예. 상상의 언어가 한 마리 있고 발톱의 가시로 달덩이를 희롱하고 이제 그때는 고양이가 그 달덩이, 달덩이는 이제 언어라는 것이죠.
예. 고양이가, 예.
언어를 희롱하고 있는 거야. 시인이 희롱하듯이 그 언어를 맘대로 희롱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입으로는 붉은 장미꽃을 활짝 피워낸다. 붉은 장미꽃 같은 언어가 활짝 피어나고 그때서 냐옹 나는 이런 것이야 하고 그 언어가 태어나면서 나는 장미다 이렇게 말한 거잖아요.
음.
꽃이라 이름 지어서 꽃이 되듯이 그런 것이죠. 뭐라고 명명을 해서 그 이름에 의해서 명명 지어지듯이, 예, 그런 것이죠.
예. 그런데 이제 시인분들이 시를 뽑으면은 다 이런 창작에 대한 언어에 대한 시를 또 좋아하시네요. 누구나 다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런 것도 있죠.
예.
예.